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그러면
한번 하실 미션이 있는데요.
업그레이드 할 일단 이것만 하지 말고 지금 보통 너무 힘들어.
바로 요 액체 괴물, 요 액괴에 이름을 정해주시는 거예요. 어, 한번 흐르기는 잘 안되지만 투명 액괴거든요.
너 일단 그러면
투명 액괴인데 지금 방금 만들었어요. 엄청 탱탱하고요. 음, 음, 이 액괴의 장점은 엄청 탱탱하고 음, 탱글탱글 하고 탱글탱글하고요. 음, 쫀쫀하고 말랑말랑하고
일단 진주구슬 너무
바풍 잘 되고 음, 음, 모든 게 만능이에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만능, 만능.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 한 번씩 만들어 보셔도 후회 안 할 것 같습니다.
하겠습니다.
처음 어, 느낌 이상해 한데 합니다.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
근데 만지면 만질수록 와, 이렇게 느낌 너무 좋다 이렇게 막 대용량으로 생성해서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유혹이 가능한 액계, 액체 괴물입니다.
이 마무리할 거예요. 일단 볼게요. 이것만 하고 마치도록
폼볼이 조금씩 들어가 있고 음, 살짝 음,
일단
주황색에 가까운 브라운이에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짧죠? 이거 여러분 나중에 이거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 왜?
주황색에 진짜 주황색에 비슷해요.
여러분 안녕.
음, 주황색이 비슷한 브라운색이고 음,
엄청 엄청 늦게 끝, 빨리 엄청 빨리 끝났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름을 정해주시는데 음, 주황색도 되고 갈, 브라운색도 됩니다. 한번 화, 오랜만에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네.
엄청 빨리 끝난 게 너무 아깝잖아요. 이런 것은 좀 좀 해줄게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기다려.
음, 조금
그냥 가만,
네, 요 정도는
가만, 가만히, 가만.
음,
아!
느낌은 제가 강추고요. 여러분, 갑자기 시작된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이어폰 마이크로 녹음했기 때문에 음, 소리가 좀 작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